어우, 형님.
아, 진짜.
사실 저랑 민석 씨가 이제 한참 요런 차 좋아할 나이잖아요.
음. 아, 그치. 드림 카 아니야?
드림 카, 뭐 저는 윗단계를 원하긴 하지만,
아, 네. 드림 카는 아니지만 현실적인 드림 카?
음, 어, 그죠?
그지?
뭐 영상에서는 잘 안 다루는데 저 민석이랑 같이 사니까 집에 있으면은 항상 스팅어랑 이매물이랑 박스터 세 개 항상 구경하면서 야, 이게 뭐 이 점 영 엔진이지만 박스 엔진은 어떻고 막 삼 점 삼 터보 막 이랬거든요.
음. 음. 음.
아, 오, 오랜만에 요 모델 보니까 아, 확실히 아, 요쪽 세그먼트 중에서는 얘가 짱이긴 하다.
음. 음. 그러니까 이제 너네들이 살 수 있는 차와 살 수 없는 그 포르쉐한테, 그지?
<laughs> 그죠?
<laughs> 그지?
그죠?
이렇게 어, 요거는 내가 좀 이렇게 할부하면 살 수 있는데 늘 항상 그때 뭐 살 수 없는 것도 봐야 되니까 형도 구일이 봐. 구일이 뭐 있나, 그지?
네.
어, 이건 얼마나 그래도 가격이 안 빠지네, 이렇게 본단 말이야. 아, 보시는 분들도 에이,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예, 종종 볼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G 칠십 한 대 준비를 했는데 아, 삼 점 삼이야. 예, 삼 점 삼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스포티함 G 칠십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추천 매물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연식 키로수도 좋고 오늘 보증까지도 또 넣어드리니까 G 칠십으로 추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? 이제 컨셉 자체가 싱글 남성 혹은 여성분들을 위해서 어, 나온 좀 달리는 차잖아.
그죠?
얘가 이제 뭐 이 점 영, 뭐 삼 점 삼 있긴 한데 삼 점 삼 어떻게 보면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지. 근데 어, 내가 진짜 이 컨셉 차에 맞춰서 좀 달릴 거다 이렇게 하면 이 점 영보다 삼 점 삼이 훨씬 더 재밌지.
아우, 당연하죠.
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재밌고 G 칠십, 어, 약 이천만 원대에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이천이십 년 유월 등록이에요. 주행거리는 약 칠만 오천 킬로미터고, 예, 누유 없이 사고 이력 또한 완전 무사고 깔끔합니다. 차량은 삼 점 삼 스포츠의 엘리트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. 추가 옵션으로는 브렘보 컴포트 패키지 미셸린 시즌까지도 해놨네. 사천구백육십오만 원. 예.
오.
오, 옵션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금액은 이천칠백오십만 원. 네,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G 칠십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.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까지도 넣어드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. 아, 외관 포스 있는 것 같아.
어, 예.
어, 휠도 그렇고 실내도 보니까는 이제 이렇게, 어, 레드 스티치 딱 들어가서 스포티함. 예. 약간 우리나라 좀 문화적으로 좀 보수적이잖아.
그죠?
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도 자기 개인의 개성을, 어, 별로 인정이 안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뭐 자동차 튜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정부에서도 많이 좀 제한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차쟁이들, 차를 좋아하고 튜닝해서 타시는 분들도 어디 가서 좀 내세울 수도 없고 그런 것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해외를 나가면 그런 것들이 되게 자유롭거든.
어, 그죠?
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게 좀 아쉽고, 그래서 느-, 즐길 수 있는 게 지금은 G 칠십 스팅어밖에 없잖아.
그죠?
근데 막상 얘도 이 점 영으로 가자고 하니 사실은 애매해. 뭐가 애매하냐? 컨셉이랑 잘 애매하다라는 거예요. 이 점 영 탈 바에는 굳이? 굳이 젠, 이 제네시스 G 칠십을 타야 되나? 뭐 그냥 다른 일반 모델 타도 되잖아?
그죠?
차량의 컨셉, 달리는 그 기준으로는 삼 점 삼이 맞다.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, 오늘은 검정색의 포스 있는 색깔. 야, 그러니까 옵션도 뭐 스마트 크루즈나 이런 것들도 있고, 근데 뭐 잘 안 쓰겠지, 그지? 어, 이 오로지 이 스마트 크루즈는 필요가 없는 차야, 그지? <laughs> 그 브레이크와 악셀만 있으면 되는 거고, 이렇게 보니까 브렘보도 이렇게 또 이게 정품으로 추가를 해놨더라고.
그죠?
그래서 휠하고 이제 이런 것들도, 타이어는 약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있고, 어우, 실내가 오, 아주 그냥 어? 수박줄이 빨갛게 어, 쫙쫙 올라가져 있네. 음. 옵션 좋죠? 어. 얘가 초반에 마-, 나오고 말이 되게 많았지. 왜냐면 이 열이 아반떼보다 좁다. 어? 거의 뭐 뒤에 탈 수가 없다. 뭐 이런 식으로.
근데 뭐 젊, 젊으면 다 낑겨 들어가긴 하죠.
음, 음. 그럼 바퀴가 <laughs> 들어가긴 해도 크게 넓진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참고하시고, 뒤에 열선 있고요. 어, 뒤에도 자대랑 비슷하네요. G 칠십 삼 점 삼 터보 모델이고, 뒤에 이제 이렇게, 예, 듀얼 머플러 올라가져 있고요. 전동 트렁크까지. 아, 전동 트렁크까지. 그래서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, 네. 보시면 저는 어렸을 적에 이 스포츠카들을 워낙 많이 보고 자랐어요. 예, 일본 차들, 일본 차들. 예, 제가 소시적에 워낙 타보고 싶었는데 못 타봐가지고 아직도 좀 한이 있거든. 그래서 우리나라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일본 스포츠카들만 전문으로 수입해서 유통하시는 분들이 극소수가 좀 있더라고.
음. 아, 네.
근데 이제 아, 그때는 너무 타보고 싶었는데 못 타봤으니까 근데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.
어, 맞아요.
오, 막 뭐 구십 년대식들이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. 몇 천만 원씩 해. 그래서 취미로 가지기엔 내가 사실 막 그렇게 자동차에 취미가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, 향수처럼 에, 남자라면 또 이제 그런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음.
그래서 제네시스 외관 보셨고요. 자, 실내 옵션 좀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한번 시운전. 자, 옵션 보여드리면 이제 이렇게 뭐 윈도우 메모리 버튼 있고, 전동 시트, 뭐 후측방 차선 이탈 보시면 되고요. 스마트 크루즈, 예, 뭐 블루투스 기능 있고 paddle shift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칠만 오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. 자, 위에는 블랙박스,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있고요. 뭐 버튼 시동이라든지, 예, 열선 통풍까지 있, 아, 통풍 있고 열선 핸들 다 있고 전자 파킹까지, 오토 홀드 다 있습니다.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 보면은 이런 것들도 그지? 어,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가볍게 시운전을 진행해 볼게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차를 아무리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남성이라고 하면은 좀 달리는 거를 별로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어.
그죠?
아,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 뭐 달릴 데도 없고 그래서 그렇지만 한번 또 여유가 되고 여건이 되면 재밌지 왜? 시원하게 좀 달려주고.
저는 근데 진짜 돈 많으면 이런 차 사서 서킷 좀 주행하는 거 배워보고 싶어요.
음.
근데 이제 걔네들은 <laughs> 거기서 사고 나면 보험 처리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
음. 그게 진정한 사치야, 준수야. 사치의 끝판왕이 그런 거야.
그죠?
사고 나면 보험 처리도 안 되고 그냥 차 날리는 거고.
그죠?
그래서 아반떼 N으로 많이 한단 말이야. 아반떼 N.
네.
그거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이제 정말 고가의, 예, 취미라고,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. 일단은, 예, 제네시스도 보게 되면 워낙 뭐 프리미엄으로 해가지고 차가 잘 나왔죠. 그래서 지금 대부분 제네시스 차량 중에 대부분 다 성공한 것 같아. 어, 지브이 칠십이나 팔십이나 지 팔십이나. 이제 지 칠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타겟이 이제 뭐 싱글 그리고 스포츠카 컨셉이어가지고 뭐 예상했겠지. 그렇게 뭐 많이 팔리는 차는 아니니까. <clears throat> 이십, 삼십 대 좀 이렇게 fun car 즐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사실 뭐 선택할 게 없기 때문에 스팅어 아니면 지 칠십이잖아. 어, 그래서 그냥 신차로는 금액이 뭐 사천만 원, 오천만 원대 이렇게 가니까 또 부담이고, 많이들 보실 건데 오늘 또 warranty까지도 넣어드리니까 큰 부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고요. 좀 아쉬운 거는 뭐 도로에서 시원하게 더 달려봤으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음 기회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자, 영상 맞춰볼게요. 자, 오늘 추천 매물 지 칠십입니다. 그러면 이천칠백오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수원에 있고요. 그 밖에 추천 매물은 중고차 썸타다 네이버에 검색해 주시면 더 좋은 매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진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